Ward 그 blue에다 ward 한번 깔아주네요.
우리 blue 속에? 아이고, 물렸어.
아니야, 그냥 내가 이거 먹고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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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로 가면 돼. Blue blue.
뚝배기.
아, 해파리보다 빨리 끄고 있어. 해파리보다.
오케이. 아, 됐다. 이거 못 살리는데?
뚝배기.
이거 노틀님 무실 수 있으세요? Grab으로 한번 그냥? 그냥 go, 그냥 go, 그냥 go. 오케이, 그냥 go, 그냥 go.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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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캐틀 노마나? 아, 진짜 역행이다.
살짝 빼고, 살짝 빼고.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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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는 중.
이거 잡을 수 있어.
아, mana 없어.
개꿀, 개꿀, 개꿀. 이거 나 따라와, 나 따라와. 피즈 왔어, 피즈 왔어.
가자.
잡았다.
Nice.
Nice.
좋구요. 날카로웠어요, 아주.
오케이, 나 bottom 다시 갈 거야. No spell이라서. 샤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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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캐틀 보면 좋은데.
Nice.
괜찮, 괜찮. 팔이 깼어요.
아, 좆됐다.
갱에 대한
아, 싸발.
뚝배기.
너라도 살아라! 피즈 온다. 개꿀. <laughs> 쉬워, 아주. 아, 싸발년.
아리, 아리, 아리 조져야 되는데, 야, 야, 야,
아, 씨발. 쉬워, 아주.
이거 잘하면 잡았는데?
응, 뭐야.
아, 이러면 안 되지. 백공각 잡았다, 백공각 잡았다. Nice! 아리 땄어, nice, 샤샤. 너 프리들, 너 프리들, 너 프리들, 너 프리들. 본대, 본대 프리들, 본대 프리들. 오케이, 오케이.
프리스인데 오른이
아니야, 아니야, 너.
뚝배기.
Nice. Nice, nice. 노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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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틸.
씨새끼들.
오케이, 노틸 nice, 노틸 nice. 야, 너 노틸이 살려줬다, 이거.
Nice.
야, 이거 노틸이 너 살려줬다, 진짜.
Nice.
아, 노틸 숭고한 희생, 진짜. 눈물 난다.
감사합니다.
노틸 이즈 지켜주세요, 이즈. 이거 아리, 아리 뒤에 아리.
죽였어.
먹었다, 이거.
Go go. 아리 죽여버려. 좋았다. Nice.
나만 죽일라 그래, 씨. 나이스.
제제.
깔끔.
지지요.
GG.
아, 뭐야?
개꿀.
맛있죠? 매혹, 매혹.
나이스.
샷. 갑니다.
있긴 한데.
아, 일단 같이 싸먹자, 같이 싸먹자, 같이 싸먹자.
오케이.
이거 같이 싸먹는 구조 된다, 이거. 이러면 반응 못하죠? 아, 씨발!
어?
아, 쟤, 야, 너 이거 니가 잡았다. 나이스.
들어가. 아, 좋겠다.
아하, 그럼 쓰나. 야, 뭐하노, 너.
나이스.
무슨 일이고!
나이스, 우리 팀.
어디 가냐는?
나이스. 어시만 먹자. 아우, 기모찌.
아, 뭐야.
아, 짜발람.
가는 중, 가는 중.
잘 가시고.
아, 님.
아, 노잼! 질 수가 없다, 이거는.
집중해야죠.
어, 뭐야?
맛있죠?
늑대 먹나? 리신 늑대 먹나?
나 지금 봐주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늑대, 어. 아, 들어오면 싸울걸. 와드 없겠지? 나이스.
Go, 바로 go, 바로 go, 바로 go, 바로 go, 바로, 바로 go, 바로 go.
오.
Nice!
나이스!
Mana가 없어서 빠져야 됩니다. 이거 빠져야 됩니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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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못 가요, 저.
아, 이런. 전령 브레이크 댄스. 브레이크 댄스 추러 가자. 박아! 박았으네. 브레이크 댄스!
아하하! 전력 춤춘다! 전력 춤추네!